안녕하세요. 오늘은 kbpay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. kbpay 열어줄게요. 자, 케이비페이에 이벤트 들어가시면은 요거 있죠? kb페이 머니 네 계좌 연결하고 요거 눌러줄게요. 자, 요거 보시면은 간단해요. 네 계좌 연결하시면은 kbpay 이천 원 머니 쿠폰 주는 거고요. 계좌 등록하시고 케이비머니로 결제하시면은 삼천 원 케이비머니 쿠폰 주는 거예요. 케이비머니로 결제하는 거는 뭐 어렵지 않고요. 그냥 우리 kbpay 쓰는 것처럼 쓰시면 되고, 머니 쿠폰도 그냥 kbpay 쓰시는 것처럼 받아서 사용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그냥 이천 원, 삼천 원 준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 어, 간단한 거니까 kbpay 쓰시고 계신 분들은 꼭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응모하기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계좌 연결하러 가기 눌러줄게요. 자, 그럼 요렇게 뜨거든요. 그럼 여기서 네 계좌 연결하기 눌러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계좌 추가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계좌가 이렇게 쫙 뜹니다. 그냥 국민은행 계좌나 계좌 아무거나 하나 연결하시는 게 맞겠죠. 다 할 필요 없죠. 하나만 선택해 주시고요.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등록 완료했고요. 이렇게 결제 수단도 등록해 주시는 게 낫겠죠. 왜냐하면은 kbpay 머니가 없을 때 자동으로 요 계좌에서 충전돼서 결제가 되는 거예요. 자, 요렇게 하나 연결하시면 되고요. 계좌 연결하셨으면은 이천 원 케이비 머니 쿠폰 들어오는 거고요. 그리고 저희가 계좌를 등록했잖아요. 그 다음에 kbpay 머니로 아무 금액이나 백 원이라든지 결제를 하시면은 삼천 원을 또 추가로 주는 거예요. 케이비 머니 쿠폰은 사월 십사일에 온다고 하니까 요거 참고하시고요. 결제는 그냥 요 결제 눌러주시고 여기 케이비 머니 있죠? 요걸로 그냥 kbpay 결제를 해주시면 돼요. 백 원이든 천 원이든 아무 상관없어요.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온라인에서 국민카드 쓸 때 쓰셔도 되는 거니까 요렇게만 하시면은 사월 십사일에 오천 원을 주는 거죠. 그러면 그 오천 원을 또 이용하셔도 되고, 제가 알기로는 출금도 되는 걸로 아는데 뭐 그거는 그때 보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 어쨌든 오천 원 주는 게 중요하다. 네, 오늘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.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. 영상의 잘못된 점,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